안녕하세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 야당역 도보로 딱 1분 거리입니다. 완전 초역세권이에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3억대 방 3개가 엄청 큰 3룸입니다. 거기에 분양가가 3억대인데요. 실입주금도 3천만 원부터 가능하다고 하네요. 이러한 집 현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 35평이에요. 방이 총 3개입니다. 욕실 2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에서 역까지는 뛰면 30초, 걸어가면 1분 거리에 위치한 이러한 집입니다. 거실을 이렇게 보시면요, 화이트 구조에 그리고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대면형 구조입니다. 향도 남향이라서요, 햇볕도 정말 잘 들고요. 앞에도 이렇게 막힘없이 이렇게 뻥 튀어 있는 이러한 집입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는 긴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요. 옵션도 기본적으로 지금 보이는 옵션은 다 드린다고 합니다. 바로 옆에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도 이쪽도 넓고 위 안쪽에도 이렇게 워시타워 옵션입니다. 그리고 거실 같은 경우에는 4m 중반이 되고요. 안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11자 정도 됩니다. 드레스룸 큼지막하게 나와 있고 부부 욕실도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같은 경우에도 11자, 10자 정도 됩니다. 이렇게 입구 쪽에 다 몰려 있어요. 그리고 메인 욕실인데요. 엄청 길고 넓게 나와 있습니다. 샤워 부스뿐만 아니라 이동식 욕조까지도 들어갈 정도의 크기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도 다 보셨는데요. 오늘의 집이 궁금하시던가 아니면 직접 오셔서 보고 싶으신 분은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